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 남부지방법원 2024타경 1 4 7,141호 서울특별시 양천구 신월동 233번지 21호 소재 지상 5층의 대응미소가 3층 제303호 전용면적 8.74평 해지권 6.26평의 다세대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2억 9,200만원이고 도레하는 2025년 11월 26일 오차매각기일에서의 최저매각금액은 감정가의 41%인 1억 1,961만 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양천구 신월동 곰달래 어린이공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아파트 단지, 다세대주택 및 각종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일반주택지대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권은 서측 및 북서측으로 노폭 약 4에서 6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각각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원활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리장이 소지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본권은 2021년 6월 17일에 보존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청술아부지붕 지상 5층의 대응미소가 3층 제303호로, 외벽은 치장벽 돌사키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의 일부 타일부 침등 마감이고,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 마감이며, 방두개, 주방, 거실, 욕실 및 화장실, 발코니 등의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설비, 승강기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제2종 일반 주거 지역 내 인접 필지 대비 등고평탄한 두 필지 1 단의 구정형 토지 위에 지상 5층의 대응미소가 3층 제 303호이며 임대보증금 이억 6천만 원임을 참고 바랍니다. 입찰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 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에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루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